안녕하세요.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동사표만 계속 다뤘어요. 영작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육하원칙으로 질문을 만들고, 그 다음에 그걸 관계 부사로 만들어서 너는 이런 문장들 하려고 했죠. 그녀는 그가 왜 화났는지 안다. 그녀는 그가 언제 화났는지 안다. 이런 문장을 만들려고 했는데 뭔가가 많이 깨져 있었어요. 또 지금 보니까 음, 시제, 그러니까 동사표 그 시제 문제들이 되게 많이 깨져 있어가지고 그거 바로 잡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. 네. 그리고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이걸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숙제 같은 건 좀 수정을 해줬습니다. 전에 해서 이제 지금 잘한다고 판단되는 것들을 싸그리 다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하도록 만들어 놨고요. 그렇게 해서 틀리는 것들 틀리면서 계속 다시 잡아 나가야 돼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네. 어... 잘 안 되는 부분들 존재해서 그거 잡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어요. 네. 음, 더 좋은 방법이 있을지 강구해 보겠습니다. 계속해서.